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차르트입니다. 알트코인에 대한 빠른 리뷰입니다. 어제는 시가총액이 약 팔천사백억 달러에서 마감됐습니다. 즉 최소 목표는 달성된 셈이죠. 최소 목표입니다. 그리고 여기 차트상에서 바로 이 지점이 전체 가시 구간 중에서 가장 큰 거래 밀집 구간입니다. 즉 사실상 트럼프가 당선된 시점부터 시작된 겁니다. 가장 큰 거래 밀집 구역들입니다. 이런 구역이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서도 두 군데가 가장 큽니다. 가장 큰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우리는 그 위에 있고 사실상 그 구간을 다시 매수한 셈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대략 구영억 달러 부근에 있습니다. 여기 바로 이 지점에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영억 달러입니다. 지금은 가격이 구영억 달러 지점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정이 올 때마다 알트코인에서 롱 포지션을 노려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알트코인 롱 포지션이죠. 어떤 구간에서 진입을 고려할 수 있을까요? 지금 당장 특정 알트코인을 딱 집어서 고르는 건 사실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는 것, 그리고 많이 하락한 코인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꼭 상위 알트코인이 아니어도 되고 예전에 상위권이었던 아비트럼, 옵티미즘 같은 것들도 괜찮아요. 아니면 니어 같은 것도요. 잘은 모르겠지만요. 그러니까 예전에 상위권이었던 것들이요. 그리고 터털 삼가 조정받을 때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그 알트코인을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더리움도 괜찮고 꼭 특정 코인일 필요는 없습니다. 음, 어디까지 조정이 올 수 있을까요? 여기서 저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보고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죠. 첫 번째는 거의 조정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횡보하다가 아주 조금만 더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는데 거의 티도 안 날 정도로요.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가서 오십일선과 이백일선을 테스트하러 갈 수 있습니다. 즉 팔, 오백억에서 팔, 칠백억 달러 혹은 구영억 달러까지 잠깐 치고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조정이 오면서 이 갭들을 메우는 경우입니다. 즉 아마도 유월 이십삼일에 생긴 이 갭까지 메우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대략 이 지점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거죠. 즉 약 칠, 구백억 달러 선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지점까지 조정이 온 뒤에 다시 방향을 틀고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자주 일어나니까 특히 지금과 같은 구조에서는 더더욱 그렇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음, 그리고 참고로 이번 주에는 사실상 이란 이스라엘 전쟁이 시작될 때 나왔던 대량 매도 캔들을 완전히 감싼 양봉이 그려졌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양봉이 음봉을 감싸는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거의 비슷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빨간 채널도 파란 채널도 모두 돌파한 건가요? 아니면 우리는 파란 채널 위에서 약간 횡보하다가 더 위로 올라가거나 혹은 이 캔들의 일부를 칠백구십 근처에서 이렇게 소화하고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retest한 뒤 다시 돌아와서 결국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음, 이게 지금 제 기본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만약 조정이 온다면 대략 팔, 이백오십억 달러부터 칠, 구백억 달러까지 이 구간에서는 롱 포지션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위쪽 한계선에만 주문을 걸 필요 없이 중간이나 더 아래, 하단 경계선 쪽에도 걸 수 있습니다. 돈을 위쪽에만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 깊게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미리 경고드립니다. 알트코인은 어떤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지금은 모든 코인과 반대로 가는 엄청난 알트코인은 딱히 없습니다. 뭐 하이프가 오고 있다거나 하이퍼리퀴드 같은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아니면 모네로일 수도 있는데 모네로도 이제는 모두와 반대로 움직이지 않는 것 같고 조금 진정된 상태입니다. 지금은 거의 모든 알트코인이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고 비트코인만이 dominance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막 나타난 이런 첫 번째 전조들은 어느 정도 낙관적인 기대를 갖게 만듭니다. 적어도 저한테는 순전히 차트상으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만약 alt 시즌이나 altseason 비슷한 무언가를 시작해서 이런 멋진 초록색 봉들, 정말 예쁜 초록색 봉들을 보고 싶다면, 어쩌면 트럼프가 승리한 이후에 나왔던 그런 봉들까지도 보고 싶다면 지금 이 구간에서 혹은 약간 더 아래에서 아니면 현재 범위 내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따라서 이 시나리오가 무산된다는 것은 사실상 전체 alt 시즌 자체가 무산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상 만약 우리가 다시 칠백구십을 내주고 여기 아래 칠백구십 선 아래 지난주 매수와 흡수 구간 아래에서 이렇게 마감한다면 그때는 목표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목표는 이백, 백입니다. 즉 육천억 달러 선에 가까운 모든 구간이죠. 이 트럼프 시대의 확장 구간 전체를 완전히 덮어버리는 겁니다. 여기서는 더 이상 alt 시즌의 기운조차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모든 구간을 덮어버린다면 우리는 여기서 한동안 더 머물게 될 겁니다. 하지만 아직은 현재 상황이 있고 아직은 추세 전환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기술적으로만 보면 이건 확장 파동이 하나일 뿐이지만 전쟁 종료나 인플레이션 하락 같은 이념적인 측면을 본다면 그 안에서도 나름의 추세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가 전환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전환점을 깼고 그건 오월 초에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확장이 있었고 지금은 이 충격파에 대한 조정이 진행 중입니다. 이건 조정입니다. 그리고 본질적으로 이 충격파 이후의 목표는 대략 이쯤까지 가는 것이고 결국 내가 기대하는 그 일조 trillion입니다.